몇 년 전에 한 어머니가 폭력 사건에 관한 뉴스를 보고 있던 그 10대 초반에 아들과 사이에서 있었던 얘기를 해 주었습니다. 그 어머니는 본능적으로 리모트 컨트롤을 찾아서 텔레비전 채널 돌리면서 이런 것은 볼 필요 없어 이렇게 아들에게 퉁명스럽게 말을 했답니다. 그래서 말다툼이 이어졌고 마침내 어머니는 아들에게 자기 마음을 무엇이든지 옳고 또 정결하고 사랑스럽고 이런 것들로 마음을 채워야 한다고 아들에게 말했습니다. 저녁 식사를 다 한 다음에 이 부부가 뉴스를 이제 시청하고 있었는데요. 근데 그때 5살 된 딸아이가 갑자기 뛰어들으면서 텔레비전을 꺼버렸답니다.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이는 최대한 엄마의 목소리를 흉내내면서 말했습니다. 이런 것은 볼 필요가 없어. 이제 성경에 있는 것들을 생각해봐. 이렇게 5살짜리가 엄마 아빠에게 말했답니다. 어른으로서 우리는 아이들보다도 뉴스를 더 잘 받아들이고 소화를 할 수는 있습니다. 그래도 이 부부의 어린 딸이 조금 전에 엄마의 말을 흉내낸 것은 재미있기도 하지만은 참 지혜로운 것이었습니다. 정서적으로 안정된 어른들일지라도 삶의 어려운 면이 꾸준히 접하게 되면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빌립보서 4장 8절에 바울이 언급한 것들을 우리가 묵상해 보면은 우리가 세상의 세태를 볼 때 때때로 우리에게 정착하는 그 어두움들에 대한 강력한 해독제가 될 수 있습니다. 우리의 마음을 무엇으로 채울 것인가 하는 것은 신중히 결정해야 하는 것은 우리 마음을 지킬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좋은 방법입니다. 오늘 아름다운 것들에 우리의 눈을 열게 해야 할 것입니다.
주님을 묵상하면서 주님으로 마음을 채워야 합니다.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드린 것들이 우리 영혼의 상태를 빚어갑니다. 아멘.